짠! 역시 골프 선수는 골프복이죠? 편하다 진짜 이렇게 입으니까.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그래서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이 친구야.
갑자기 up됐다, 둘이 골프복 입더니.
아까 내 옷이 아니었어.
뭔가 자신감이 막 생겨.
선생님 됐다 이거지 이제. <laughs>
뻥뻥. 다 덤벼. 우리 여기 뭐 하러 왔죠?
우리 아까 말한 대로 점검 받으러.
오늘 점검 받아야지. 그러면은 뭐 누가 먼저 한번 해볼까? 순서를.
오빠 땀 이렇게 열
땀
땀 낸 김에
냈으니까.
흘렸으니까.
알았어.
난 김에?
<clears throat> 가보겠습니다.
그래. 우리 광천이 먼저 보자.
내가 평소에 좀 약간 말리는 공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데?
이런 푸시도 나오고, 이런 푸시성 공도 나오고
푸시. 이렇게 왼쪽으로 휘는구나.
요런 공들이 좀 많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광천아, 보통 이렇게 드로우나 푸시가 나는 경우는 인아웃으로 공을 칠 때 이런 구질이 많이 나와. 이거를 다운스윙을 in에서 아웃을 고치는 것보다는 백스윙에서 먼저 바꿔야 돼. 회전이 너무 많아. 회전이 너무, 너무 많고 여기서 좀 복잡한 게 어깨가 회전을 하면서 팔로 억지로 이제 들어 올리는 거야. 근데 이미 어깨는 뭐 제자리에 있는 것 같지만 이미 손이 너무 뒤쪽에 처져 있어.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 손이 뒤에 있으니까 앞쪽으로 이렇게 내쳐지겠지.
앞으로 갈 수밖에.
그러니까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는 백스윙 궤도를 바꾸는데, 광천이가 이제 원래 했던 약간 인아웃 이런 식으로 takeaway를 해서 왼쪽 어깨가 살짝 떨어지면서 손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야. 지금도. 사실 다운스윙 구간 너무 빨라서 다운스윙 고치기는 힘들어. 근데 너는 백스윙 할 때부터 안쪽으로 좀 지나치게 들기 때문에 백스윙을 이제 바꾸는 거지. 어드레스 했다가 그렇지. Takeaway 해봐. 그렇지. 여기서부터 너는 몸이 회전이 이렇게 많단 말이야. 몸 회전이 많으면서 팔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그래서 이제 클럽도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궤도가 이렇게 in에서 아웃으로 만들 수밖에 없는 준비 자세를 하고 있는 거지. Takeaway. 그렇지. 여기서부터는 왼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클럽이 이렇게 바로 올라간 느낌으로.
위로.
그렇지. 근데 위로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어깨는 낮아지고 손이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손이 올라가는.
그렇지, 그렇지. 난 지금 궤도가 좋은 것 같아.
손이 올라가는.
그렇지.
지금 아까보다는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지금도 백스윙이 뒤로 들렸어.
아직도?
근데 이게 한 번에 고쳐지진 않아. 근데 너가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조금 조금씩 이제 나아지긴 할 건데, 좀 쉽게 단순하게 얘기하자면 너는 어드레스 척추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서서 하는 회전같이 이렇게 회전을 했던 거야. 근데 어드레스를 했으면은 이렇게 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 그대로 왼쪽 어깨가 떨어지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회전을 해야겠지. 근데 너는 이런 식으로 회전을 했던 거야. 서서 회전하는 것 같이. 평행하게 회전했다. 그렇지.
떨어지면서 팔이 올라가게.
그렇지. 근데 왼쪽 어깨가 떨어지면 팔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야. 지금 좋았어. 지금 많이 좋아졌어. 한 80%?
아, 그래?
더 과감하게 더 떨어뜨려봐.
오케이.
그렇지.
나 이러고 치고 있는데?
아니야.
<laughs> 괜찮은 거야?
<laughs> 근데 전혀 떨어지지 않았거든, 심하게. 난 오히려 척추 기울기가 더 잘 유지되고 궤도도 맞는 것 같아, 지금이 훨씬. 근데 왜냐면 공을 칠 때는 연습할 때보다 그렇게 심하게 되지 않거든. 했을 때.
7번 라인이 175m 나나 봐.
너 지금 두 번째 다운스윙 했을 때 이건 좀 과감하게 한 거야.
오, 근데 좋다.
근데 공 칠 때는 그게 안 되지.
근데 연습해야겠는데, 되게 많이? 오, 되게 좋은데?
그럼 드로우나 푸시 나는 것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것 같아. 네.
아, 땀이 너무 나는데?
할 거 많아. 할 거 많아.
아.
소스 많아.
오.
오, 방송.
왕슬라이스. <laughs> 왕슬라이스.
레디.
아, 어려운데?
혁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하나씩 넣으려고. 풀어갈게.
아, 이거 프로젝트가 아닌데?
나 필드 나온 줄.
아, 알았어.
나도.
계속 똑같은데? 어렵다.
잠깐만 좀 웃고 갈게요. <laughs> 자, 슬라이스가 나지? 서봐. 어드레스 해볼게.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너는 백스윙을 할 때 좀 가파르게 밖으로 들렸다가 다운스윙 때 out in 궤도로 임팩 순간에 안으로 잡아 빼면서 골반이 너무 열려.
음,
그리고 돌긴 도는데 이렇게 돌아. 그리고 항상 이게 어깨가 떨어지면서 얘를 바라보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왼쪽으로 아이고 힘들어 가가지고 우측으로 당겨서 치고 항상 이렇게 나오잖아.
음,
그치? 이게 체중 이동이 잘 안 돼서 그래.
음.
여기서 한번 해보고.
내가 또 언제 또 이랬다고 또.
아니, 네가 이렇게 해야 내가 좀 이렇게 갈 거 아니야.
<laughs>
여기서 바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도는 거지.
그치, 그치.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똑같았어.
그렇지?
어, 똑같았어.
페이드인데?
자, 여기서 백스윙이 들 때 그냥 왼손으로 이렇게 들어만 주면 되는 거야.
와, 신기하다. 근데 자세가 잘못됐나?
저게 어려워.
그래서 항상 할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지 말고 체중을 우측에다 두고 어깨를 쭉 돌려. 여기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 그냥 배꼽만 돌고 팔 떨어져서 그대로 쭉 밀고 나가게.
음.
아우, 진짜.
Good shot.
가!
어우, 머리도 치네.
잘 쳤어.
잘 쳤어.
머리도 치네.
끝!
역시 스승님.
그래서 보통 남자분들이 대부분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 손의 힘이 강해서 그냥 손으로 들어서 손으로 안으로 잡아 빼서 그렇거든? 그렇지. 그렇게 해서. 근데 우리 배웠잖아. 배꼽이랑 그립 끝이랑 같이 돌면서 그냥 조금 낮게. 테이크백까지 낮게. 그리고 이쪽 힘줄 주는 건 좋은데 이쪽 팔 약간, 그렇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코킹을 할 때 여기서 이렇게인지 이렇게인지 헷갈려 하시는데 왼손으로 코킹을 하려고 하지 말고 오른쪽 손바닥으로 top에서 접시를 받친다는 느낌으로.
받친다.
이런 코킹이 다 된 거거든. 이렇게 돼 있지 않잖아.
아.
그치?
아.
이해되셨나요?
어.
왼쪽 날개뼈 목표 방향 보여주면서 오른손으로 받치고 이때 왼발 떼봐.
뭐 되게 뒤로 간 것 같은데, 채가?
근데 앞쪽으로 와야지.
아니야. 왼발 떼봐.
손이 당연히 몸 앞에
왼발 떨어져.
왼발?
있으니까 당연히 앞으로 와야지.
땅에서 떼. <laughs> 귀여워. 봐봐. 아이, 귀엽다, 야. 야, 니 키는 이만한데. 나 봐봐. 올렸지?
어.
그냥 왼발 들어보라고.
아.
어드레스 때 우측에 체중을 좀 줘놓고 그냥 왔을 때 온 체중이 여기 다 실려 있어야 돼. 그럼 그냥 쉽게 왼발 떨어질 거야.
근데 혁이는 뭐 대수술하는 분위기야.
아니, 백스윙만 하고 있는데요?
<laughs>
어깨, 어깨, 날개뼈 돌려.
오케이.
그렇지. 다시 돌려. 이거야. 이거 아니다.
잡혔다 좀.
지선이 화난 거 아니지?
아니에요. 백스윙 때 이 공을 맞추고 치고 나서 저 공을 맞춰야 돼.
어?
이게 테이크백 낮추는 자가 진단법. 올려. 그렇지. 쳐야지. 야, 쳐야지. <laughs> 잘 쳤는데요. 왼쪽 날개뼈 목표 방향 보면서 그렇지. 공을 봐야지.
지선이 화났지? 화났지 않았지?
레인아웃 한것 같은데 지금?
이게 좀 이제 익숙하면 자, 이 티를 쳐야 돼. 공은 쉬웠지?
이거 치라고?
응. 그게 손으로 하면 안 돼. 어깨로.
저게 쳐져?
쳐져.
응.
안 돼.
우와.
나와봐.
이거 된다고?
응. 봐봐.
이게 돼?
이게 여기서 지금 네가 이렇게 되니까 그러는 거야.
하고자 하면,
이게 아니라 그냥 어깨로 그냥 밀어. 그냥 어깨로 그냥 밀어.
오.
쉽지?
해볼게.
참 쉽죠, 이건데?
좀 약간.
어?
너가 꼭 해줘.
얘는 약간 이렇게 승부하고 붙어야 돼.
꼭 쳐줘.
어깨를 밀어. 안 돼.
아니야. 할 수 있어.
<laughs> 봐봐. 네가 이렇게 떨어져서 그런데 이 날개뼈가 보려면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
어.
그지? 시선 가지 말고. 공 봐, 공 봐.
느낌 왔어.
이해했어?
갔어, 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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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자꾸 앞으로 자꾸 오지 말고.
아, 걸렸네.
<laughs>
아.
<laughs> 야, 뭔가 꼼수
안 하는데 그거 하려고.
아.
쓰려다 지금 걸렸어.
아니야. 아, 무슨 일이야.
바깥쪽으로 백스윙이 나가는 분들이 이 연습하면 되게 좋아요.
어렵나 봐. 보기에도 어려워 보여.
노혁이 눈에 또 불 나오는 것 같아.
레이저 나와요.
어.
<laughs>
어.
잠깐 끊었다 갈게요.
<laughs>
조금만 좁혀주면 안 돼? 어, 됐다.
오, 됐다.
오, 됐어, 됐어.
아,
노혁아, 모두가
하나만 하자. 하나만 해보자.
까비. 아, 진짜 까비. 야, 요만큼 차이였어.
야, 모두가 너를 쳐다보고 있어. <laughs> 네가 성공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아, 됐어!
오! 오!
와, 진짜.
어깨 회전을 할 때 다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집에서 뭐 이렇게 할 때 연습이 내가 간 건지 안 간 건지 몰라요. 그래서 볼을 하나 앞에다 두고 채를 이렇게 해. 내 몸 앞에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그립 끝이 공을 바라볼 때까지 돌려. 그렇지. 이렇게 했을 때 그립 끝이 그걸 볼 수 있게끔. 그럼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올라오지 말고. 요거 연습해주면 허리 꼬이, 잠깐만 다시. 허리 꼬일 때 너무 좋은데 해봐. 최대한 얘는 안 가려고 막아야 돼. 너는 여기가 너무 빠지고 치고 나서도 얘가 너무 빠지거든. 다시. 얘는 최대한 잡아놓고 꽈. 더. 꼬아. 더.
안 가.
가.
안 간다고.
가라고.
안 간다고!
<laughs> 그래. 됐어. 이게 꼬임이야. 지금 완전 꼬였지? 이렇게 45도가 열린 게 나가면서 네가 갖고 있는 힘을 폭발시킬 수 있어. 돌려. 더.
돌려.
다 해?
돌려.
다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자, 이렇게 갔지? 그러면 이 허벅지 안쪽이랑 다리 안쪽에 굉장히 무게가 많이 실리거든.
엄청 힘들어가.
그치? 그거를 왼쪽 발바닥 안쪽으로 전달을 하면서 네가 궁금했던, 그렇지! 그 하체.
오. <laughs>
너무 힘들다.
잘했어.
아, 땀난다. 수고했어.
아, 진짜 고생했어. 아, 알찬 수업이었어.
역시,
수고했어.
정말 알찬 수업이었어.
역시, 역시.
아,
광천이랑 노혁이 잘 이제 이해했어? 이제 할 수 있겠어?
이해됐어.
아, 이해는 됐어.
그럼 바로 대결로 go.
엉망진창으로 칠 것 같은데.
Go go!
한번 가보자!
<laughs> 한번 붙자.
내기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타이틀이 뭔가 있어야 또 이게 묘미 아니겠어, 게임?
아, 예. 아.
내기 가야지, 내기 가야지. 그러면 이거 하자. 우리가 원하는 거랑 너네가 원하는 거. 우리가 이기면 우리가 원하는 날, 원하는 장소, 원하는 시간에 레슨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어. 어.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우리는 뭐 하지?
그거 좋다.
괜찮지?
우리가 원하는 날, 원하는 시간, 장소에.
심부름하기.
아, 좋다, 좋다. 그거예요.
심부름하기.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해주세요.
해주세요.
24일 날 우리가 라운드가 있잖아. 다음 주 월요일 라운드 있는데 그때 우리 심부름 하기.
오케이.
오케이.
그래, 좋다.
무릎?
핀대 잡으라면 잡고, 볼 갖고 오라면 갖고 오고.
마샬 할게, 마샬.
<laughs> 우측 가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혁아, 모두가,
하나만 하자. 하나만 해보자.
까비. 아, 진짜 까비. 야, 요만큼 차였어.
야, 모두가 너를 쳐다보고 있어. <laughs>
야, 이게 안 되냐? 나와봐. 아, 나 진짜 열받네. 야, 백스윙이 그냥.
봐봐, 지선 열받았다니까.
<laughs>
<laughs>
너 여기 세수하고 온 거 같은데?
그냥 잡았지? 여기서 그냥 어깨 그냥 이렇게만 가면 돼. 몸이 가지도 않았잖아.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만 돌면 되는데 왜 자꾸 이렇게 돌고 있어?